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수유역 인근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사억의 경매가 진행 중인데요. 소액 투자로 실입주하면서 임대 수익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 드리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늘의경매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면 전국에서 진행 중인 경매 물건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고요. 피씨 버전으로 보실 분들은 투데이 칠십칠 닷컴을 통해서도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사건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일구 타경 일공구 공공일 강제경매로 진행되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강북구 번동 사육육 다시 육 번지, 주용도는 주택입니다. 다가구 형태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약 삼십팔 점 오 평, 건물 면적은 약 육십 평입니다. 제시 건물 매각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약 십삼 점 육 평입니다. 본주택의 최초 감정가는 약 육억 천인데요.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삼억 구천사백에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경매 청구 금액은 오억 사천이기 때문에 취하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원거리 위치도를 보고 계신데요. 왼쪽 하단 보시면 사 호선 수유역 보입니다. 사 호선은 서울의 골드라인이지요. 뭐 혜화역이라던가 명동, 서울역을 거쳐서 뭐 사당동, 과천, 저 멀리 안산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주요 지하철 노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사 호선 수유역 일 번 출구에서 화살표 방향 따라 보시면 우이천 근방에 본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위에는 다가구주택, 뭐 단독주택, 아파트가 혼재하고 있고요. 뭐 버스 정류장도 근거리에 있습니다. 화면상에 보이진 않지만 북한산이 있기 때문에 아주 공기 좋은 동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거리 위치도를 보고 계신데요. 오른쪽에는 우이천 산책길이 음, 인근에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파트도 보이고요. 어, 대부분 주택지역이 혼재하고 있는 지역에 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적도입니다. 본주택은 북서측에 자리 잡고 있고요. 도로폭은 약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접해 있다라는 거 토지 모양 감상하고 계십니다.
주위 환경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른쪽에 우이천이 있습니다. 이 동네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어, 저녁에 우이천 나오셔가지고 많은 산책을 <laughs> 하고 계십니다. 자, 직선으로 쭉 따라가 보시면요. 이렇게 오른쪽에 아파트와 왼쪽에 주택단지가 보입니다. 어, 왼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본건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감정평가 현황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주택의 감, 감정가격 시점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이고요. 토지 감정이 약 오억 사천이고 건물 감정이 육천팔백만 원이기 때문에 대부분 토지 감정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건물 현황 보고 계십니다. 총 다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부터 이 층까지 전용 면적, 전용 면적 약 이십 평 동일하고요. 지하에 두 가구, 일 층에 두 가구, 이 층에 단독 세대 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현황 보시면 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있고요. 약 삼십팔 점 오 평입니다. 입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하철 사 호선 수유역 북동측의 인근에 있고요. 어, 주변에 버스 정류장과 뭐 우이천, 뭐 아파트, 다세대 주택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본건 음, 주변 환경 사진입니다. 예, 건너편에 아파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른쪽 화살표 방향 본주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약 한 삼 미터 정도 됐는데 안쪽에 뭐 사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얀 차 보이시죠? 자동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도로 폭입니다. 이 사진은 음, 측면에서 바라본 본건 전경사진입니다. 뭐 제시의 건물 세 개 마킹되어 있는데요. 주로 계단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 있습니다. 좀 특이하게 유리로 되어 있네요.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반대편에서 바라본 본건 측면 사진입니다. 어, 외관에서 볼 때는 빨간색 벽돌로 되어 있고 음, 좀 오래된 건축물로 음, 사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건물 내부 음, 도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하인데요. 전용 이십 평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하부터 이 층까지 동일한 음, 건축 형태의 모양과 동일 면적입니다. 지하 일 층 보시면 두 세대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방 두 개, 주방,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 거, 어, 반대편에도 비대칭으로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 열 평씩 되어 있겠죠. 자, 일 층도 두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음, 지하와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뭐 기역, 니은, 디귿 부분, 뭐 베란다와 계단실 점선으로 마킹되어 있는데 제시의 건물입니다. 매각에 포함되어 있고요. 이 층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독세대 한 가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시의 건물 베란다와 계단실 동일합니다.
제시의 건물 왼쪽에 기역 부분과 오른쪽에 리을 부분인데요. 샤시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상으로 보실 때도 좀 오래돼 보이기 때문에 낙차로 리모델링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옥탑도 제시의 건물이 있습니다. 옥탑방이 있는데요. 제시의 건물 시옷 부분과 비읍 부분이 있습니다. 들어가는 출입문과 안쪽에 당연히 방이 있겠죠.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옥상의 방수 상태 보니까 어, 양호한 편입니다. 낙차로 특별히 방수공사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본 다가구주택 건축물 대장입니다. 위반 건축물상 특별하게 없습니다. 총 다섯 가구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오른쪽 보시면 현 소유자의 주소가 본 경매 물건의 주소와 일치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층에 단독 세대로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지 않을까 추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보면서 권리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 강제 경매 기입 등기인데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최선순위 설정 일자보다 두 분이 먼저 진입하셨는데요. 위쪽 보시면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 이분 배당 요구 종기일 내에 배당 요구 하셨기 때문에 전액 소멸되고요. 최우선 변제 대상도 됩니다. 가운데 부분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 임차인은 후순위 임차인이고요. 마지막 최땡땡님이 선순위입니다. 보증금과 차임을 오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적으로 문건 송달 내역 보시면요. 임차인 최땡땡님 마킹 해놨습니다. 경매 진행할 때 법원에서 예, 음, 송달하는 서류를 받지 않아서 법원에서는 송달 간주 형태로 해서 경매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총평을 하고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권리분석상 두 명의 선순위 임차인과 한 명의 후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명의 후순위 임차인은 경매 기입 등기 이후에 들어왔고요. 최우선 변제금액 안에 딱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 배당할 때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낙찰자한테 문제되는 부분 없습니다. 두 명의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한 명은 배당 요구에서 전액 소멸될 예정이고 한 명이 점유자 파악이 시급합니다. 뭐 보증금과 뭐 임대차 기간 이런 거 오픈하지 않았으니까 현장 조사 가셔서 꼼꼼히 확인하시고요. 전입세대 열람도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층에는 소유주가 점유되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입지입니다. 본 주택은 사 호선 수유역 약 육백 미터 떨어져 있고요. 골드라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근에 우이천 산책길이 있고요. 주위에 아파트와 단독주택, 다세대 주택 있고요. 그 유명한 북한산도 있습니다.
본주택은 최초 감정가 약 육억 천인데요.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약 사억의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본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이기 때문에 낙찰 후 리모델링 필요합니다. 현장 조사 어, 하셔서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라고요. 총 다섯 세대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 추가로 옥탑방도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도 아니고요. 자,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본주택을 취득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서울에 입성하실 분들 소액 투자로 실입주하면서 임대 수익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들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오늘의 경매에 가입하시면 경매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교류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입하셔서 소통하는 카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경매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